현역가왕 남자편에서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트로트 가수 중 한 사람이 바로 강문경 씨였는데 그의 무대는 마치 트롯신이 강림한 듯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혼을 울리는 가창력은 단숨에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그의 이름을 각인시켰는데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진한 한의 감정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강문경이 처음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칠 년이라는 무명의 시간을 보낸 뒤였는데 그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고 오히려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었죠. 그를 전환점으로 이끈 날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에스비에스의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 결승 무대였는데 당시 강문경은 종합순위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우승권에서는 멀게 느껴졌는데 그러나 그날 무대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놀라운 반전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결승전 대국민 실시간 문자 투표 결과 발표가 진행되던 그 긴박한 순간 무대 위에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의 긴장감이 감돌았고 진행자는 일부러 말의 속도를 늦추며 긴장감을 극대화했지요. 그리고 마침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트로트 대국민 오디션의 최종 우승자는 강문경. 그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무대는 환호와 놀라움으로 가득 찼는데 누군가 울었고 누군가 환호했죠. 이후 팬들은 강문경을 뽕신이라 부르기 시작했는데 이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트롯신이 그의 몸에 깃들었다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그의 무대가 강렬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그의 이런 특별한 재능은 사실 어린 시절부터 조짐을 보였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온 강문경은 뜻밖의 선언을 했습니다. 엄마, 나 소리 공부할래요. 그 말을 들은 부모님은 적잖이 놀랐는데 어린아이가 할 만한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학교에서 사물놀이를 배우던 날 선생님은 북을 치며 자연스레 리듬을 잡는 어린 강문경의 모습을 보고 너 정말 타고난 끼가 있구나라며 크게 칭찬했다고 합니다. 여느 초등학생처럼 단순히 호기심에서 나온 말일 수도 있었지만 강문경은 신기하게도 소리와 장단을 다루는 데에 지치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부모님은 강문경을 전남 광주의 전통 소리꾼 조통달 명창에게 보내기로 결심했는데 조통달 선생은 이미 전통 예술계에서 명망 높은 인물이었고 부모님은 아들이 그를 통해 진짜 배움을 얻기를 바랐죠. 하지만 그 배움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는데 일 년이 지난 후 조통달 선생이 전북 완주 삼례로 거처를 옮기면서 강문경은 매주 순창에서 전주를 거쳐 삼례까지 먼 길을 혼자 다녀야 했고 어린아이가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꽤나 힘든 여정이었죠. 순창읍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이상 흔들리며 가야 했고 삼례에 도착해서도 낯선 길을 걸어야 했는데 그의 어머니는 훗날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문경이를 학교나 다른 어디든 데려다 준 적이 없어요. 항상 혼자 다녔죠. 그 이유는 단순했는데 부모님은 생계를 위해 하루 종일 바빴고 강문경은 자연스럽게 스스로 해야 할 일들을 해결해야 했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버스 안에서 손가락으로 장단을 맞추며 공부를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열여섯 살이 된 강문경은 이제 전통 예술계에서도 신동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성장해 있었는데 그는 어려운 판소리 작품인 수궁가를 완창하기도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뤄낸 이 성과는 단순한 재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었는데 이는 강문경의 끊임없는 노력과 끈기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소리를 완성하기 위해 연습실과 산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삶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또 한 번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부모님이 경제적 어려움으로 순창을 떠나 서울로 일을 하러 가야 했기 때문인데 강문경은 홀로 순창에 남아야 했죠. 문제는 그곳에 의지할 사람이 없었다는 점인데 친척들이 있었지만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 도움을 받을 수 없었는데요. 결국 그는 뿌리가 뽑힌 나무처럼 혼자 버텨야 했습니다. 가족을 떠나 광주로 이주해 혼자 하숙 생활을 시작했고 그곳에서 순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매일 광주와 순천을 오가는 긴 통학 시간은 그에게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부담이었죠. 버스 안에서 그는 외로움과 고독이라는 감정을 묵묵히 견뎌야 했는데 그의 아버지는 훗날 당시를 회상하며 깊은 미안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때 문경이가 한창 사춘기였을 텐데 부모로서 옆에 있어 주지 못했던 게 지금도 너무 가슴 아파요. 제가 더 잘해줬어야 하는데. 강문경 역시 그 시절을 숨기지 않았는데 그는 종종 어두운 방 안에서 홀로 소리 연습을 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외로움과 고통은 그를 무너지게 하지 못했고 오히려 그는 그 감정을 자신의 소리 속에 담아내며 더욱 깊이 있는 예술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노력은 결실을 맺기 시작했는데 십구 세가 되던 이천삼 년 강문경은 전국 판소리 전통 고수 대회에서 학생부와 신인부 대상을 동시에 수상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린 것이죠. 대회 당시 그는 수궁가의 한 대목을 불렀고 그의 소리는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는데 예상치 못한 소년의 깊고 묵직한 울림에 모두가 숨을 죽일 수밖에 없었죠. 강문경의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이듬해인 이천사 년 강문경은 박동진 전국 판소리 고법대회에서 일반부 대상을 수상했는데 일반부는 나이와 경력에 제한이 없는 부문으로 이 수상은 그가 단순히 재능 있는 청소년이 아니라 진정한 실력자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한 사건이었죠. 강문경의 인생에서 소리 공부는 단순한 취미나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가졌는데 어릴 적부터 시작된 소리 공부는 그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중요한 축이었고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이 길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는데요. 그러나 어느 날 그는 소리 공부를 포기하기로 결심하고 대학을 자퇴했던 그 순간은 그의 가족과 그 자신 모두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훗날 이 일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경이는 정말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날 소리 공부를 그만두겠다고 했을 때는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가 이 결정을 내린 때는 부모님이 순창에서 어렵게 중화요리집을 운영하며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던 시기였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은 가족 모두에게 큰 부담이었고 어린 시절부터 독립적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온 강문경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는 홀로 광주와 전주를 오가며 소리를 배우고 전국 대회에서 성과를 이루었지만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견딜 수 없다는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부모는 당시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경이가 속내를 말한 적이 없었어요. 늘 묵묵히 혼자 견디던 아이였는데 아마 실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학자금 대출까지 갚아야 한다는 부담이 더해졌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강문경이 다니던 학교는 국악계의 명문인 중앙대학교 국악학과였지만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학비와 생활비는 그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고 하는데 그는 한 방송에서 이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 학년 때 학자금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계산해도 졸업 후에 이걸 갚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너무 컸어요. 소리 공부를 계속할 자신도 없었고 그만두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방황의 시기에 강문경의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준 사람은 고향 선배이자 작곡가였던 임종수였는데 그의 부모는 아들이 소리 공부를 그만두고 방황할 것을 걱정하며 임종수 작곡가를 찾아갔습니다. 임 작곡가는 강문경을 받아들이며 말했습니다. 국악 목소리를 트로트로 바꾸려면 최소 오 년은 걸릴 거다. 그날부터 강문경은 순창과 서울을 오가며 트로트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매주 버스를 타고 긴 여정을 이어갔지만 그는 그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고 어린 시절부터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길을 찾아왔던 그는 이 새로운 도전을 또 한 번 묵묵히 감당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의 시간을 견딘 후 임종수 작곡가는 문경에게 특별한 선물을 안겨주는데 바로 데뷔곡 아버지의 강이었죠. 이 노래는 사실 천구백팔십구 년 나훈아 작사, 임종수 작곡으로 만들어졌지만 당시에는 히트하지 못했던 곡이었는데 강문경이 다시 취입한 앨범 역시 큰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운명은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의 반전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 결승전에서 이 노래를 부르며 극적인 역전 우승을 차지했고 세상에 나온 지 삼십 년 만에 아버지의 강은 마침내 빛을 보았죠. 우승의 순간 강문경은 눈물 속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노래를 다시 세상에 알릴 수 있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서주경 대표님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강문경의 인생에서 서주경은 빼놓을 수 없는 은인이었는데 무명 시절 서주경은 강문경의 잠재력을 한눈에 알아보고 그를 자신의 소속사로 들였는데 그 시절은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죠. 당시 강문경의 가정형편은 넉넉하지 않았고 어머니의 유방암 수술로 경제적 부담이 더욱 커졌는데 그때 서주경은 생활비를 지원하며 그를 지탱해줬는데요. 제자 강문경의 노래를 듣고 펑펑 울었다는 서주경은 사실 강문경은 판소리 전공자다. 가요를 하기 위해 십육 년 전공하던 판소리 목소리를 맑은 목소리로 바꾸는데 꽤 오래 걸렸다라고 비하인드를 밝혔죠. 이어 잘 따라와 주고 있다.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문경이가 친구들도 만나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다라고 속마음을 털어놨는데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에서 우승상금 일억 원을 받아서 서주경 대표에게 모두 갖다 줬다고 합니다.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 우승 직후 부모님이 몸이 안 좋으신데 서주경 대표님이 칠 년간 뒷바라지해준 게 생각나서 그냥 눈물이 났다며 당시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그렇게 소리에서 트로트로 전향한 후에도 그의 삶은 결코 순탄치 않았고 칠 년간의 무명 시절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친구들이 자신의 꿈을 이뤄가는 모습을 보며 느꼈을 좌절감, 무대에 오르지 못하는 날들의 외로움, 그리고 부모님에게 부담만 되는 자신이 한없이 작게 느껴지는 순간들, 그 모든 것을 묵묵히 견뎌냈기에 오늘날의 강문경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이천이십 년 트롯신이 떴다에서 우승하며 그간의 고통이 마침내 빛을 보았는데 우승곡 아버지의 강은 그의 인생과 너무도 닮아 있었고 삼십여 년 동안 잊혔던 곡이 마침내 빛을 보듯 강문경의 삶도 그렇게 반전을 맞이했습니다. 현역 가왕이에 출연한 강문경은 호소력 있는 보이스와 감성이 굉장한 내공을 가진 가수로 국악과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독특한 음악 세계를 통해 더욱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
구독, 좋아요.